경신고등학교 설명회 담당한 이제 정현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중간고사가 최근에 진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좀 나왔고, 그럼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좀 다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단은 차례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은 경신고등학교 교육과정하고 특징하고 그 다음에 내신 유형 및 난이도에 대해서 좀 볼 거고요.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입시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될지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경신고등학교가 이게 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 학년 때는 주로 어, 공통 과목이라 그래서 국어과 자체가 하나의 과목으로서 다른 이렇게 세부적인 과목이 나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일 학년 때는 문법, 문학, 비문학이 굉장히 포괄적으로 잘 섞여가지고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면 되고요. 이 학년 같은 경우는 문학 부분하고 독서 부분이 따로 이렇게 출제가 된다라는 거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과서가 아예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문학 교과서하고 독서 교과서를 따로 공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 학기 때는 주로 문학을 진도를 나가고 이 학기 때는 독서를 진도를 나가는데, 삼 학년 때는 좀 특이한 케이스가 이제 선택 과목을 진도를 나가요. 그래서 학생들이 화법과 작문하고 언어와 매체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이제 상위권 학생들이 선택을 하는 게 이제 언어와 매체거든요. 언어와 매체 같은 경우가 이제 아시다시피 문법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학생들이 되게 어려워하고, 그 어려워하는데 문법에 자신 있는 학생은 대부분 상위권 학생들이기 때문에 언어와 매체를 고르면은 이제 수능에서 골랐다고 가정을 하면은 표준 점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다른 공통 과목 문학과 독서에서 나오는 점수가 언어와 매체를 고른 학생들의 평균 점수가 화법과 작문을 고른 학생들의 평균 점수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언어와 매체를 주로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당연히 이제 수능이라든지 그런 데서 좀 고등급을 받고 싶다면은 당연히 언어와 매체를 좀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커리큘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어와 매체가 삼 학년 때만 이렇게 존재를 하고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사실 문학과 독서에 좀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삼 학년 때 선택 과목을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돼버리면 이 문법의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인터넷 강의로 친다면은 보통은 사십팔 티, 그러니까 사십팔 회차의 수업을 다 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삼 학년 때 몰아서 듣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 사실 삼 학년 때는 다른 과목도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일 학년, 이 학년 때 언어와 매체를 이건 삼 학년 때 하는 거야 라고 밀어둔다면 굉장히 비효율적인 공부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로 이제 일 학년 때 문법을 공부를 하고 이 학년 때는 문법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지금 이제 일 학기 기말고사 때부터 이제 학교에서 문법이 진도를 나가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래서 문법에 대한 내용을 지금 일 학년 때부터 미리 공부를 다 해두고 삼 학년 때까지 끊김없이 공부를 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히 문법은 왜 이렇게 되게 중요하냐면 사실 일 학년 때 공부를 제대로 해두면은 일 학년 이 학기 때 문법 나오는 거 전부 다 커버가 가능하고요. 삼 학년 때 색 따로 공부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그래서 문법은 하나의 틀이 있기 때문에 그 틀 안에 있는 내용들만 어느 정도 인지를 해두시면은 공부를 할 때 삼 학년 때는 그 문법 과목 공부할 시간에 다른 과목에 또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생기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공부법이라고 좀 소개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경신고등학교 요번에 중간고사 때는 문법이 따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문학 위주로 좀 출제가 됐고요. 그래서 교과서 문학식 별에는 밤, 봄봄, 성난기계 이런 식으로 또 이게 지-, 그 시험 범위가 됐고, 그다음에 삼월 학력평가까지 포함돼 가지고 시험 범위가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사실 여기서 제가 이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교과서 문학작품 문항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문제가 어렵진 않은데 이제 서술형이 굉장히 좀 조건이 좀 까다로운 게 어느 정도 있었고, 그 다음에 독서 영역이 이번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문제를 풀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홉스에 대한 리바 그 문제도 많이 들어갔고 굉장히 좀 까다로운 독서 지문들이 어느 정도 들어갔다. 그래서 이 내신 특징을 조금 말씀드리면 좀 어느 정도 완전히 학교 교과서 위주로만 출제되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학력평가에 있는 내용까지 좀 끌어들여 가지고 둘을 합쳐서 학생들에게 내신과 수능을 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학교에서 어 잘 조직을 짜서 이렇게 문제를 출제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유형 같은 것들을 좀 요번에 나온 작품 문제들인데요. 보면은 좀 개념에 대한 이해가 좀 문제가 어느 정도 나왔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점이 개념에 대한 문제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모두 다 이거는 다 짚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시면 뭐 일 번 문제나 십오 번, 십구 번 문제 제가 이렇게 예시를 들어놨는데, 뭐 연구분이 돼 있다, 아니면 시적 화자가 표면에 드러나 있다, 반복을 통해 운율 형성, 이런 건 정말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 실수를 하게 되면은 경신고 자체가 등급컷이 그렇게 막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거는 당연히 다 맞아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꾀병, 꾀병에 대한 설명이다라는 거는 어떤 한 소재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 소재에 대한 설명, 소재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나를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고, 그 다음에 성난기계에 대한 그 작품 문제인데, 요거는 성난기계에 대한 성난의 뜻과 기계의 뜻을 물어보는 아주 기본적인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들은 굉장히 좀 쉬웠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배점이 높은 보기문항, 그러니까 외부 작품 문제들이 좀 이게 많이 좀 출제가 됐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보기를 참고하여 이제 극갈래 형상화 방식에 대해 적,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그래서 극갈래는 뭐 여기 보기를 먼저 이렇게 조금 제시를 해뒀는데, 이거는 교과서에 따로 내용이 나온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께서 일부러 이거를 너네들이 응용할 수 있겠니? 라는 거를 어, 테스트하기 위해서 따로 이렇게 정보를 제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택지로서 조금 되게 어렵게 까다롭게 문장 대사 하나하나 하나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어려운 문제였다. 그래서 배점을 보시면 아까 삼 점과는 다르게 그래서 삼 점 일 점으로 배점이 돼 있고, 특히 여기 이십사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교과서에 나오지 않은 비문학 작품인데, 여기 이제 소남 연륜연대 측정 자료, 요거 이제 그 요번 삼월 학력평가에 나왔던 나이테 문제였는데요. 요거 이제 보기값이 요거는 그 상력, 학력평가에 나온 보기 문제하고 굉장히 유사해요. 유사한데 선택지만 이렇게 조금 바꿔놨습니다. 선택지를 바꿔놔서 이 선택지에 대해서 너네들이, 그러니까 선택지를 바꿔서 냈을 때 너가 이걸 맞출 수 있니? 라는 거는 뭐냐면 정확하게 이 보기에 대한 내용을 이해했고 지문에 대한 이해가 완전히 다 됐니? 라는 거를 선택지만 바꿔서 내더라도 충분히 학생들을 테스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도 굉장히 조금 어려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또 이제 서답형 문항을 좀 봐보시면은 이런 이제 금숙이 말하는 뭐 이거 이제 성난기계 문제인데요. 조건에 맞게 서술하시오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조건을 보시면은 조건이 굉장히 많은 거를 좀 알 수가 있죠. 첫 번째 조건, 일단 완성된 문장 형태를 갖출 것. 그러니까 이 조건 중에 하나라도 안 맞으면은 감점을 하겠다는 이야기고, 이 감점 요소가 이제 선생님들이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술형을 왜 이렇게 내냐면은 학생들 등급 변별하기 위해서 선생님들께서 기를 쓰고 애들 감점을 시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조건을 꼭 지켜줘야 된다라는 거죠. 완성된 문장 형태를 갖춰야 되고, 그 다음에 주어가 도대체 누군지 명확하게 밝혀야 되고, 가야금에 관해 서술할 때는 경제적이라는 어휘를 반드시 사용해야 될 것이고, 가야금에 관해 서술할 때는 도의적 마음과 공명심이라는 어휘를 모두 반드시 사용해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봐라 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 조건을, 오히려 이 조건을 힌트 삼아서 문제가 풀 수 있을 정도로 작품을 이해가 돼야 된다라고 조금 어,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서 영역이 출제가 됐는데, 아까 나이테 작품도 마찬가지였지만 요 지문도 어 그 요번 학력평가 중에서 조금 가장 어려웠던 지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순자의 성악설을 하고 그 다음에 홉스의 리바이어던에 대한 지문이었는데, 어 이게 독서 영역이 왜 이게 중요하냐면 학교에서 선생님들께서 크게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잘 안 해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그냥 아, 읽고 아 그럼 이런 내용인가 싶어, 싶어서 그거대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사실 한 문장 한 문장 단위로 이해가 되지 않으면은 이 문제 자체가 조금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내신 대비를 할 때는 굉장히 좀 그 독서 구조화를 잘 시켜서 본인만의 노트를 조금 만들라고 애들한테 강조를 많이 해요. 그래서 그 노트, 노트 정리와 그리고 어떤 그 뭐야 문제가 나오더라도 요 선택지에서 적절하지 않은 걸 골라라니까, 얘가 선, 예를 들어 선지가 이 번이 맞는 선지다라고 했을 때 도대체 이게 왜 맞는 건지를 지문을 따라서 찾아갈 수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정답이 사 번이라고 한다면은 사 번이 왜 적절하지 않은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 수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신 준비 전략을 보시면은 일단은 자습서를 위주로 좀 내신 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 분석집과 그 다음에 자체 교재를 사용하면서 교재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을 할 때는 이제 핵심 내용을 먼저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빈칸 채우기, 이제 제가 중요한 부분들을 빈칸에 이렇게 뚫어 놓으면은 거기에 뭘 쓸 수 있니, 이렇게 좀 빈칸 채우기를 하고 오엑스 문제를 내서 객관식에 대한 대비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고난도 문항 대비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그 학, 연계 작품들 위주로 어, 학교에서 나온 문제를 따로 기출을 변형시켜서 학생들한테 문제를 푸는 그런 훈련도 따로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형 연습, 동일 유형 반복 학습으로 인해서 유형에 대한 대비가 굉장히 필요한데, 이제 등급별로 목표가 좀 달라야 돼요. 그래서 일 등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있고 삼 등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이 있다면 둘의 학습법이 똑같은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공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어, 사 등급 정도가 나왔는데 나 일 등급 맞을래? 라고 하는 건 조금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좀 차근차근 올라가려면은 삼 등급부터 맞을래? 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야 되고, 삼 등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문학, 문학에 대한 개념부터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내용을 먼저 이해를, 이게 선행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학습 활동을 필수적으로 이해하느냐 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학교에서는 그냥 어느 정도 설명만 하고 넘어가는데 학습 활동이 괜히 교과서에 실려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이 학습 활동만 필수적으로 이해하더라도 시험 문제 삼 등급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서 같은 경우도 역시 지문의 기본적 내용, 어, 정확한 이해를 일단은 그걸 선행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학습 활동의 내용을 백 퍼센트 이해하고 조건에 맞는 서술형 답안 작성 연습을 먼저 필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삼 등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은. 근데 학생이 이제 이 등급인데 나는 완전히 조금 그 최상위권을 노리고 있다라는 학생 같은 경우는 이거는 당연히 전제가 돼야 되는 것이고요. 개별 문학 같은 경우는 개별 작품은 내용을 바탕으로 다른 작품하고 계속 연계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문제가 뭐 오 분간이라는 시가 나왔다면 오 분간하고 비슷한 주제를 가지고 있는 시들을 여러 개를 봐보면서 그러면 어떤 공통점이 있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스스로 분석할 줄 아는 그런 수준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독서 지문이 이게 좀 굉장히 대-, 주-, 중요한 건데, 지문에 대한 심도 있는 이해가 필요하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지문 안에 있는 내용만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건 당연한 거고, 그 지문으로서 추론할 수 있는 것까지 모두 다 빼낼 수 있는 게 일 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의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지문에 대한 심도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좀 고난도 문제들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일 등급을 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실수는 안 되고, 서술형은 물론 지역적으로 출제되는 객관식 위주의 학습이 이제 바탕이 돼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이런 식으로 제가 커리큘럼을 진도를 나가는데, 어, 첫 번째 이제 삼월에서 유월 같은 경우는 모의, 고일 모의고사 기출 위주로 조금 진도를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름방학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부터는 이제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제 고전시하고 고전문법이거든요. 그래서 요 고전시와 고전문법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어, 여름방학 때 선행학습이 들어가야지 여기 이 학기 때 이제 학생들이 고전문법 이 학기 때부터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중세국어에 대한 대비가 여름방학 때 충분히 돼야 되고 이 학기 때부터는 고전시가 고전소설들이 계속 시험 범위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학습도 역시 여름방학 때 모두 대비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다가 여름방학에다가 이런 커리큘럼을 좀 넣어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이 학기는 이제 주로 내신 대비로 많이 시간이 흘러가고, 겨울방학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문법에 대한 내용을 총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겨울방학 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문법이 모두가 정리가 돼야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굉장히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일 학년 때의 문법을 완전히 다 끝내는 그런 커리큘럼으로 이렇게 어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역시 여기 고등학교 이 여름, 겨울방학 때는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 기출 위주로 조금 어느 정도 수업을 하는 이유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마찬가지로 학력평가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돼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 기출을 많이 풀어보면서 분석하는 연습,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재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는 거의 쓸 시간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아시겠지만 그 내신 대비가 어 거의 칠 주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정규 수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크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거의 내신 대비로 좀 진행이 된다라는 거 좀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래서 이제 주로 내신 대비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좀 진도를 나가냐면은 보통 삼십 분 정도는 테스트를 제가 먼저 봅니다. 삼십 분 정도 테스트를 보고 거기에 대한 해설, 해설을 좀 어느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교 진도에 따라서 좀 상이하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문학, 문법, 비문학 이렇게 육십 분씩 쪼개가지고 진도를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해서 쉬는 시간 십 분, 십 분, 십 분 적용을 하면은 딱 네 시간 수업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어 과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학생들 진도 나간 거, 오늘 진도 나간 거에 대한 문제들을 어 어느 정도 학생들에게 좀 자료로 배부를 해서 문제를 풀어오는 식으로 진도를 나가고 있고, 관리 같은 경우는 이제 과제, 숙제 검사라든지 아니면 주간 테스트라든지 아니면 필기, 필기 검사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학부모님들께 따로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내신 대비 커리큘럼 자체도 보통 일, 이 주차, 삼, 사 주차, 총 사 주차까지는 학생들 진도 나가기 굉장히 바빠서 진도를 많이 그 나가는 걸로 좀 수업을 구성을 하고요. 오 주차부터는 이제 그때부터는 문제풀이 시간을 좀 주면서 학생들 고난도 내용하고 서술형 등을 연습시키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고, 그 다음에 육 주차부터는 이제 거의 학생들이 모두가 이제 다 정리가 됐기 때문에 계속 최종 점검을 하면서 빈칸이라든지 아니면 고난도 서술형 연습을 좀 집중적으로 많이 시키는 그런 구간이고, 전날에는 전체 내용을 정리하면서 총정리를 하면서 학생들에게 이제 어느 정도 수업 그 시험 대비 마무리 짓는 그런 주차로 좀 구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경신고등학교 시간은 일요일 어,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고요. 그래서 이제 오월 오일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이제 개강을 했는데, 이제 계속 그 지금은 내신 대비 기간은 아니고 아마 다음 주, 다다음 주부터 이제 내신 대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충분히 지금 어, 등록을 하셔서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말고사 때도 조금 열심히 좀 대비를 해서 학생들 이렇게 점수를 많이 높이는 그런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간이 많이 와, 많지 않아서 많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예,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까 원장님 말씀하셨듯이, 예, 그렇게 좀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국어는 여기서 한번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